영화 감독이 되려면 영화를 찍어야지. 그럼 영화 감독이 되지. 배우가 연기 같은 걸 막 해. 그럼 내가 카메라로 찍어. 내가 안 찍어. 촬영감독이 찍어. 그럼 난 딱 이러고 앉아서 ‘오케이’하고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‘다시 한번 갈까요?’ 뭐 이지랄하고 앉아있으면 영화 한 편 나오지. 왜? 영화하게? 하지마. 힘들어. 어려워. 몸 좋네. 모델해라 모델. 아냐 그것도 하지마. 힘들어. 그냥 장사 같은 거야. 장사도 하지마. 어? 소상공인 너무 어려워. 그냥 할 수 있으면 재벌 같은 거야. 재벌. 어? 정부에서 잘해주잖아. 그런 거 해. 그럼 뭐 여배우들이랑 결혼하고 얼마 살다가 헤어지고 또 해. 막 해. 막 또 해. 좋잖아. 어? 가잖아. 가고 있잖아. 너에게로 가고 있어. 저 새끼가 진짜 개새끼야. 맨날 오라가라. 무슨 지가 감독이야.